안녕하세요. 바다를만들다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박테리아제와 이제 박테리아 배양 관련된 이야기 있는데요. 박테리아제는 왜 넣어야 되냐고 이제 보신다고 하면은, 저희 이제 해수어항 맨 처음에 이제 좀 이건 오래된 얘기인데, 박테리아 배양하실 때 이제 원조격으로 보면 이렇게 라이브락을 넣으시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지저분한 락을 가지고 이제 락에서 나오는 유기물, 그리고 락에서 나오는 박테리아를 통해서 이제 박테리아제와 배양액 조건이 충족되면서 이제 이걸로 물잡이를 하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거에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지저분하기 때문에 같이 딸려오는 히치하이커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요새는 거의 안 쓰는 문제인데, 어떻게 보면 이때 당시에 했던 방식이 이제 박테리아제랑 배양의 이런 조건들을 모두 다 충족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자연적인 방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박테리아는 박테리아제 이거를 왜 넣냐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한 번 더 다시 가보면은, 박테리아는 어항 내 잔존 먹이 용량에 따라서 개체수를 스스로 자가조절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계속 박테리아제를 넣어줘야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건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항에 이제 박테리아를 한 마리 넣었고 이것이 이제 유지가 되지 않고 영 마리가 되거나 혹은 이제 휴면 상태가 되기 때문에 계속 박테리아를 넣어줘야 된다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거 자체가 사실 되게 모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잘 보셔야 되고, 어떻게 보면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박테리아 자체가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항 내 잔존 먹이 용량에 따라서 개체수 자체를 스스로 자가 조절하는데, 이게 이제 계속 넣어줘야 된다고 하면은 얼마나 이게 비효율적이고 안 좋다는 거를 아실 수 있는데, 그래서 어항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충분한 먹이가 공급이 된다고 하면은 어항 내 박테리아는 이거를 이제 이분법으로 해서 이 지저분한 걸 모두 없앨 때까지 무제한으로 번식을 해요. 그렇다는 거는 어항에 이제 충분한 먹이가 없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이제 이렇게 지-, 제거해야 될 게 뭔가 없으니까 그 박테리아는 사실상 좀 어항에서 작용을 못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박테리아제 같은 경우 초기 일 회 접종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박테리아가 원하는 먹이를 지속적으로 공급만 해주면 되는 건데, 먹이를 공급을 해주면, 그리고 먹이량만 충분하다면은 이분법으로 어쨌든 무한히 증량되기 때문에 박테리아를 뭐 넣을 필요는 없는데, 그래서 사실 박테리아 증식제랑 박테리아제는 좀 구분해서 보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엄청 이런 큰 어항에 박테리아제를 하나 써가지고 뭐 박테리아 이렇게 한 마리 넣어놨다고 해도 먹이가 없으면은 이 박테리아는 결국 굶어 죽거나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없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에 먹이를 뭐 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다 보면은 이 한 마리가 이제 이렇게 두 마리가 되고 뭐 이렇게 네 마리가 되면서 이렇게 계속 증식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즉 뭐 박테리아제랑 그리고 박테리아 먹이, 증식제를 이제 구분해서 쓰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어항에 넣는 물고기, 그리고 물고기 밥으로도 이런 먹이 공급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고, 사실상 추가로 뭔가 넣어줄 필요는 없어요. 알아서 이 들어가 있는 물고기 그리고 물고기 밥으로 인해서 박테리아가 증식을 하고 그 박테리아들이 알아서 어항에 오염된 부분들을 다 제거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간혹 뭐 물이 망가졌거나 박테리아 밸런스가 무너졌거나 혹은 환수 시에 박테리아 비율이 줄어졌거나 보통 이럴 때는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외적으로 이제 이유 없이 매일 넣어줘야 된다고 하면은 이건 사실 좀 이런 박테리아랑은 좀 결이 다른 다른 박테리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한 박테리아의 경우에는 이제 주로 질화박테리아에 해당이 되고요. 탈질 박테리아 같은 경우 특성 자체가 다른 박테리아이기 때문에 그 해당 박테리아는 이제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뭐 그런 거 관련돼선 다음 편에 한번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다를 만들다 였습니다.